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 다육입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창 종류거든요. 창 종류인데 지금 이렇게 다 타버렸어. 창 키우기가 쉽지가 않아. 바깥에는 타고 요 안에는 또 예쁘게 뽀송뽀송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아, 진짜 요즘 바쁘다고 손을 못 댔더니 여러분 다 타버렸어. 그래서 여기 겉에 잎장을 탄 아이들은 다 떼어내고 여기 새로운 아이, 여기 이렇게 새로운 아이, 이 아이부터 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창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. 이 뒤에 보세요 여러분. 완전히 물르고 타고 막 창은 이게 <laughs> 완전히 보라색 창 같죠. 이렇게 다 띄어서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. 지금 이제 새벽 6시인데 제가 작업을 하고 있죠. 아우, 정신을 못 차리겠어. 막 손님들이 전국구에서 오니까. 그래도 다육이가 2년 동안 저를 심심치 않고 또 우리 유치님들 만나게 해주고 바쁘게 해줬는데 이 아이들을 소홀하게 하면 안 되지, 그쵸? 아이고. 겨울철에는 바깥에서 월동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해주면 썩은 거 떼어내고. Hello everyone, nice to meet you, welcome. 이 다육이들이 다 이렇게 됐어. 물르고 세상에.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고. 이 아이 이름도 잊어버렸네 세상에. 아우, 그래도 요거 다 해나 나오는 거 봐 여러분. 예. 엉망됐어 여러분. 하다니. 안녕 음식이. 그런데 그냥 무관심하게 놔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여기에서 올라오기만 하면 잘라놓은 그 장미 허브 너무 잘 자랐어요. 장미 허브가. 여기 보세요 여러분. 이 아이 옆에 더부살이 하라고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딴 데 화분에다가 해놓을 걸. 여기 이제 옮겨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외목대로 키우는 과정이죠. 엄청 잘 컸죠. 아, 세상에. 여러분 또 제가 인사드릴게요. 율마는 아주 잘 크고 있고요. 율마는 아주 잘 크고 있답니다. 레티지아 철화도 풀 속에서 아주 잘 자라고 있고. 네, 사랑초. 어머나, 여기 또 창들은 괜찮네. 이쪽에 안에는. 여기는 멀쩡하네 여러분. 풀 봐, 풀. 이 풀 어쩔 거야. 목련도 제가 적심해서 해놨던 아이가 너무 잘 자라고 있고. 아, 신기한 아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. 신기한 아이. 장미 허브 외목대로 아주 잘 자라고 있고, 분갈이 한번 가을에 한번 해줘야 되겠어요. 이 아이가 겨울만 되면 야리야리 해갖고 요거 하나만 자라는데 제가 여기 모가지를 다 적심을 했어요. 그랬더니 지금 자구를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
이 아이는 이름 없는 아이인데 아주 지금 3년 동안 잘 크고 있답니다. 이 아이도 똑같이 장마철에 그냥 바깥에서 보내는 아이인데 너무 잘 크고 있고, 이렇게 막 엉망됐어요, 여러분. 칠렐레 팔렐레 엉망 엉망. 이 아이는 이제 꽃이 피려고 그러나 봐요. 불로초. 꽁의 비름이라 그러기도 하죠. 큐빅 보여주는 게 하나 더 보여드릴까? 큐빅. 제가 적심해 놨더니 지금 이 모양이 큐빅 닮았다 그래서 큐빅이라 그래요. 지금 잘 크고 있고, 입장에서도 제가 손볼 틈도 없이 자기가 그냥 이러고 자라고 있네요. 네, 여러분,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고 my friend들 또 만나요. 제가 가끔 소식 이렇게 전해드릴게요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Love you.